안녕하세요. FunctionBay 이정환입니다. 2021년 올해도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외부로밖에 만나볼 수 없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함께 만나서 발표하고 토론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 보다 정확하고 알찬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내년엔 좀 더 나은 상황에서 좋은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올 12월 출시 예정인 RecurDyn V9R5의 새로운 기능 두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새롭게 개발된 DOE의 기능이고, 두 번째는 Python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DOE의 기능 개선에 대한 내용을 예제를 통해 설명드릴 것입니다. 이후 Python 기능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리고 몇 가지 예제를 보여드리면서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우선 DOE에 대한 새로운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계획법은 기계 시스템의 설계와 최적화에 주로 사용되는 실험기법인데요. 주된 목적은 설계 변수에 대한 제품의 성능과 경향성 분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는 동역학 Simulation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다물자 동역학 모델링을 수행하고 파라미터를 수정하고 반복한 해석을 수행한 후 각 변수에 대한 성능을 추적하여 강건한 시스템 설계에 활용해 볼 수 있죠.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RecurDyn DOE 새로운 기능은 새롭게 디자인된 UI를 바탕으로 보다 편리하게 DOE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Simulation 매니저를 이용한 다중 solver의 사용은 보다 높은 효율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DOE 작업에 대한 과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design variable을 설정하고요. 그다음 해석 결과를 추출하는 expression으로부터 performance index인 PI를 생성합니다. 이후 DOE 입력창에 변수의 수준에 대해 설정합니다. 다음 DOE 테이블을 생성하면 해석 케이스가 만들어집니다. 이후 PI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고요. 해석 시간 및 step size와 같은 Simulation 설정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DA 해석을 수행하게 되죠. DOE 해석이 끝나면은 결과를 검토하고 설계 변수의 범위를 재설정하거나 변수의 종류를 바꾸면서 다시 DOE 해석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에 대한 검토가 끝나면 종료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해석을 수행할 때 기존의 RecurDyn UI에서는 케이스를 하나씩 하나씩 해석을 수행했다면은 이번에 개발된 Simulation 매니저를 이용한다면은 여러 개의 Simulation을 동시에 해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컴퓨터의 코어 개수와 solver 라이센스의 개수는 충분해야겠죠. 결론적으로 이전에 하나의 케이스를 순서대로 해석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DOE 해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DOE 기능을 설명드리기 위해 좀 재밌는 예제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장면은 영화 반지의 제왕의 한 장면인데요. 곤도르의 수도인 미나스 티리스에서 전투 장면이죠. 여기에 쓰이는 공성 장비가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수성 장비로 쓰이긴 한데 좀 특이하죠. Trebuchet이라는 장비인데요. 이 모양을 보시면 어디선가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전 이 trebuchet의 작동 방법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이 장면은 그 스미소니언 채널에서 방영된 trebuchet이라는 공성장비 시험 장면입니다. 작동하는 모습을 보면 매우 인상적인데요. 그 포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돌에 날아가는 거리가 상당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굉장히 멀리 날아가죠. 자, 투석기인 trebuchet에 대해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과연 그 사거리를 어떻게 조정할까요? 그 설계 인자는 과연 무엇일까요? 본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이번에 개발된 RecurDyn DOE를 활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trebuchet을 모델링 해야겠죠. Trebuchet은 줄을 당겨 돌을 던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줄을 FE body로 모델링했습니다. 그리고 바구니 역시 FE shell body로 모델링했죠. 그리고 공과 바구니 그리고 trebuchet의 바닥면을 모두 contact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바의 끝단에는 줄이 핀에 걸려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처음에 걸려 있다가 나중에 원심력에 의해서 고리가 핀을 빠져나갑니다. 이때 공을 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머지 각 부품들은 revolute joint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해석 결과를 한번 보시죠. 자, 아주 멋지게 볼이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날아가죠. 만약 제가 중세 성주였다면 충분히 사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공성무기였다고 봅니다. 단, 제가 들고 다니지만 않는다면요.
자, 이제 본론인 DOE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제가 판단한 설계 변수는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줄을 놓는 핀의 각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counter mass, 즉 시소 원리를 이용하는데 반대 부분에 걸리는 질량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던지게 되는 도로의 무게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설계 변수를 생각했고요. 그리고 PV를 생성해서 모델에 PV에 따라 작동할 수 있도록 모델링을 해 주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해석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expression과 performance index를 생성합니다. 자, 볼의 이동 거리를 볼 수 있는 dx 함수를 이용한 expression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볼의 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vm 함수를 이용해서 또 expression을, 그 다음에 볼의 지면에서의 접촉 하중을 계산하기 위해서 contact measurement에 대한 expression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생성된 expression을 이용해서 performance index를 그림과 같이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DOE 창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창이 뜨면 이렇게 만들어둔 DV와 그 다음에 performance index가 자동으로 list up 됩니다. 각 DV의 수준에 대한 설정을 별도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을 띄워서 DV의 수준을 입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DOE 방법을 설정하고 Create Table DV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해석 케이스에 대한 테이블을 생성하게 됩니다. DOE 테이블이 완성된 상태에서 Simulation 탭을 누르면 그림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먼저 해석 시간과 스텝 개수 등 나타낼 수 있는 Simulation 세팅 창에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Simulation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석이 수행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standalone solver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standalone 탭이 보이시죠? 여기서 Export Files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Simulation 테이블 횟수만큼의 solver 해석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그리고 Simulation Manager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Simulation Manager 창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The number of current run의 개수를 입력하고 Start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해석이 자동으로 수행이 되는데요. 문제는 이 차이점이 있다면은 current number가 4개를 입력하시게 되면은 4개의 해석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빨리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 매우 큰 이득을 줄 수 있습니다.
해석이 완료된 상태에서 DOE 결과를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sult Sheet 탭을 클릭하면 해석된 결과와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DV, PI 그래프를 보면 DV의 영향에 따라 PI가 어떤 응답을 나타냈는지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를 보니 counter mass의 크기에 따라 사거리가 크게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볼의 질량에 대해서는 반대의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trial 대 performance index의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은 trial 대비 볼의 비거리를 나타냅니다. 전체적인 trial에서 어떤 케이스가 가장 큰 응답을 보는지 또는 작은 응답을 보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 13번째와 29번째 trial에서 가장 큰 비거리가 나타났네요. 마지막으로 PI, PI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 응답은 응답 특성 간의 상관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즉, 비거리와 볼의 최대 속도는 서로 비슷한 상관성이 있겠죠. 지금까지 새로운 DOE 기능을 이용하여 trebuchet의 설계와 기능적 성능을 검토해 보았는데요. 처음에 생각했던 던지는 각도와 비거리의 상관도가 생각보다 좀 크지가 않았습니다. 즉, 사거리의 변경은 카운터 질량을 조절해야 함을 알 수 있었죠. 자, 두 번째 확인할 기능은 RecurDyn Python API에 대한 기능입니다. Python API는 1990년에 개발된 interpreter language고요. 아주 쉬운 문법과 풍부한 라이브러리를 자랑하며 오픈소스입니다. 파이썬으로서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운영체제의 시스템을 지원, 명령을 지원할 수 있고 C++ 또는 C와 함께 결합하여 보다 방대한 해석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치연산 프로그래밍도 할 수 있고요. 파이썬 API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ProcessNet에 대한 설명을 거쳐야 됩니다. ProcessNet은 C# language를 이용하여 RecurDyn을 컨트롤할 수 있는 Solution Development Kit SDK라고 하죠. 이 ProcessNet은 VSTA라는 개발 환경에서 필요한 작업을 프로그래밍하고 컴파일하고 RecurDyn의 모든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RecurDyn의 모든 기능을 자동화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참고적으로 VSTA는 Visual Studio 개발 환경으로서 RecurDyn 설치 시 함께 설치됩니다. 파이썬 API는 ProcessNet의 기능을 이용하여 파이썬에서 RecurDyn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따라서 파이썬 API는 ProcessNet에서 제공하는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함수명 또한 ProcessNet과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ProcessNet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라면 누구나 어려움 없이 파이썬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파이썬 스크립트에 대한 별도의 학습은 필요하겠죠. 중요한 점은 파이썬이 ProcessNet 기능을 활용하기 때문에 이번에 release되는 V9R5에서 RecurDyn의 일부 기능이 아닌 전체의 기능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온전히 파이썬만을 이용하여 RecurDyn의 모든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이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파이썬을 다운받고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다운로드 위치는 python.org이며 다운로드 링크를 찾으시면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역시 매우 간단합니다. 그리고 파이썬 스크립트를 코딩할 수 있는 환경인 IDE는 PyCharm Community 그리고 Visual Studio Code가 주로 사용이 됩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무료로 사용 가능하며 다운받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추후 파이썬에 대한 상세한 설치 방법에 대해서는 별도의 설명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PyCharm과 Visual Studio 모두 매우 편리하게 파이썬을 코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PyCharm이 좀 더 마음에 드는군요. 파이썬과 IDE를 설치했다면 RecurDyn에서 역시 파이썬의 환경을 등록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RecurDyn에서 파이썬 또는 파이썬 IDE를 호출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려는 것이고요. 등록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RecurDyn 홈 탭에 있는 세팅 그룹에 보면은 ProcessNet 버튼이 있습니다. 이를 누르면 그림과 같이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Executable 파일에는 파이썬 실행 파일의 경로를 입력하고요. External IDE에는 PyCharm이나 Visual Studio Code와 같은 IDE 프로그램의 실행 파일 경로를 입력하면 됩니다. RecurDyn에서 파이썬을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파이썬을 실행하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파이썬 IDE에서 실행시키는 방법입니다. IDE에서 실행 버튼인데 이것을 누르면은 RecurDyn이 실행이 됩니다. 두 번째는 RecurDyn에서 파이썬 코드를 실행시키는 방법인데요. 아까 입력한 환경에 따라서 RecurDyn이 파이썬 실행 스크립트를 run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탐색기에서 실행시키는 방법인데요. 윈도우 탐색기 같은 것에서 더블 클릭하면 실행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command window에서 실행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림과 같이 command 창을 여시고 파이썬 스크립트 파일을 이름을 넣고 엔터 치시면은 스크립트가 실행되면서 RecurDyn이 작동하게 됩니다.
자, 이제 파이썬 예제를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 코드는 현재 모델에 존재하는 모든 body를 삭제하는 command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모델의 형상 정보를 입력한 거 좌표죠. 그 다음에 body를 생성하는 코드가 그림과 같이 나옵니다. 자, 네 번째 이제 reference frame 및 joint, create joint revolute라는 이런 명령을 통해서 조인트를 생성하는 기능 코드를 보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특정 조인트의 joint motion을 입력하고 expression도 생성하여서 이렇게 모델을 완성하는 것까지 코딩을 통해서 작업을 수행한 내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 예제는 해석을 수행하고 애니메이션을 추출하는 예제인데요. 즉, 앞서 보여드린 예제가 모델링을 하는 내용이었다면 이번에는 해석을 수행하고 결과를 보는 동영상적인 결과를 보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역은 RecurDyn 해석을 수행하고 모델을 RecurDyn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모델을 불러들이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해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solver 세팅을 입력한 후에 해석을 수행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추출하는 그런 코드입니다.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죠. 마지막으로 해석을 모델을 저장하고 모델을 닫고 프로그램을 빠져나오는 내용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예제는 post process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코드인데요. 해석이 완료되면 항상 그래프를 출력하고 이를 보고해야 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때 보다 완성된 형태의 그래프를 추출할 필요가 있는데요. 파이썬 코드를 이용하면 쉽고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은 plot document를 열고 RPLT 데이터를 읽어 들이는 과정입니다. 다음 두 번째 코드는 motion expression을 읽어드리고 또 그래프를 그리는 부분이고요. 이후로 계속 그래프를 그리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코드가 반복되며 필요한 데이터 이름만, string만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작성된 코드는 반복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코드를 일괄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simulation.py라는 그 예제를 이미 만들어 두었고요. 어떻게 실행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실행이 되고요. 실행하면은 얀센 linkage.rdyn 모델을 읽어들여서 RecurDyn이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해석을 수행하고 애니메이션 추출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 post process로 이동하고 그래프를 그리고 그 생성된 그래프들을 모두 JPG 파일로 출력을 했죠. 그림과 같이 출력된 모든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모두 일괄 처리로 만들어진 내용들이죠. 자, 지금까지 새로운 DOE의 기능과 파이썬 API에 대해 대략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두 기능 모두 반복적인 작업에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파이썬 API의 경우 지금까지 RecurDyn에 비해서 혁신적인 활용성을 부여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다 잘 활용하셔서 업무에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FunctionBay 이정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얀센 linkage라고 하는 건데 아까 보셨던 예제에 있었던 그 동영상하고 일치하는 모델이죠. Strandbeest라고 하는데요. 6절 링크를 이용한 보행 linkage 모델입니다. 생각보다 매우 부드러운 보행이 가능한데요. 링크의 형상과 각도, 길이 등 모두 수식적으로 웹에 잘 나와 있는데 이를 계산해서 RecurDyn으로 모델링할 수 있도록 한번 코딩해 본 내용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멋지게 작동하네요. 자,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